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출연하신 MBC 예능 프로그램 안 싸우면 다행이야가 드디어 7월 3일 방송됐습니다. 꼴팍 멤버분들과 함께 다시금 MBC 안 싸우면 다행이에 출연한 장민호님이신데요. 역시나 이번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서 장민호님의 멋진 모습과 더불어 멤버분들의 케미를 볼 수 있었죠. 이러한 장민호님이 출연한 안 싸우면 다행이야는 시청률 6.7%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월요 예능 1위를 차지했습니다. 특히나 이러한 6.7%라는 시청률은 안 싸우면 다행이야 최근 방송 중 가장 높은 시청률 기록이기도 한데요. 무려 3개월 이전인 3월 6일 방송 전까지 장민호님이 이번에 출연한 안 싸우면 다행이야 방송 시청률이 가장 높습니다. 장민호님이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 출연하신다는 소식에 많은 팬분들께서 본방사수하신 걸로 보이는데요. 다음 주까지 방송이 예고되어 있는 안 싸우면 다행이야, 다음 주 방송도 얼른 보고 싶습니다. 장민호님이 앞으로도 여러 다양한 프로그램들에 계속해서 출연하시길 바라며 다음 방송도 본방사수 하겠습니다.